안녕하세요. 에듀퍼펙트 진서쌤입니다. 오늘은 원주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취득하는 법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빠르게 알아볼까요? 학점은행제로 자격증 취득 준비해보자. 노후 대비하려는데 고졸이라 뭐부터 해야 할지, 모아둔 돈이 많지도 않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원주에서 사회복지사 취득하자. 바로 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은 전문대졸, 고졸도 취득 가능해요. 준비하는 방법을 내가 하나하나 알려줄게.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조건은 전문대졸 학력과 사회복지 교과목 십칠 과목을 들어야 해요. 고졸이라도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력을 갖추어 취득이 가능한데 학점은행제는 온라인 대학교예요. 학점은행제의 장점으로는 저렴한 등록금과 녹화 영상으로 수업이 진행되어요. 그리고 시험과제 토론으로 학점 평점을 주며 일반 대학과 동등한 학력을 인정해주고 있죠. 그러면 진서쌤은 뭘 해주나요? 바로 시험과제 토론에 대해 자료를 제공해드리고 어떻게 하는지 노하우까지 안내를 드리며 실습에 대해서도 연계 도움을 드리고 있죠. 마지막으로 행정 절차까지 안내드립니다. 진서쌤과 함께 과정 준비해봅시다. 잠깐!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바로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준비해보고 싶다고? 알겠어. 지금 바로 알려줄게. 원주 사회복지사 이 급 지금 준비 바로 해봅시다. 에듀퍼펙트 진서쌤과 함께 사회복지사 이 급 준비해보고 싶다면 아래 더보기란 혹은 댓글을 통해 질문 남겨주세요.